성경 칠백칠십이 면 욥기 십이 장 십이 절로 이십오 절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합니다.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허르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고 가시고 권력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펴게도 하시고 끌어가기도 하시며 만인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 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빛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오늘 말씀에서 욥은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 통치가 절대적이고 인간의 능력을 훨씬 뛰어넘는 탁월한 것이라는 사실을 주장하고 있죠. 하나님은 인간보다 월등한 지혜를 가지시고 주권과 통제력을 가지시고 인간사에 대해서, 인간의 모든 제도와 확립된 권위에 대해서, 그리고 국가에 대해서 통제권을 가지고 계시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첫째, 참된 지혜와 능력은 하나님께 속하였단, 속하였다는 것이죠. 십이 절에서 욥은 인간에게도 지혜와 명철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인간의 지혜가 장수와 관련이 되고 노인들에게 발견된다는 것이 공통된 믿음이죠. 그러나 십삼 절에서 참된 지혜와 능력, <clears throat> 조언 및 이해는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속한다는 것이죠. 노인의 지혜라 할지라도, 아무리 탁월한 지혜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지혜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닌 하찮은 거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주권과 통제력인데요. 십사 절에 보면 <clears throat> 하나님이 허무시면 다시 세울 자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행동은 인간이 되돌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시거나 가두시려고 결정하신다면 어떤 인간의 노력도 이를 거스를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것은 만물에 대한 하나님의 최고의 권위와 통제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가뭄이 들게 하시거나 홍수가 나게 하시는 주권을 말씀하죠. 하나님께서 가뭄과 홍수를 임의로 일어나게 하셔서 자연을 통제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을 심판하고 세상을 다스리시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clears throat> 인간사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십육 절에서 욥은 모든 능력과 지혜가 하나님께 있음을 반복해서 강조함으로써 모든 인간사에서 하나님께서 주권을 가지고 계시고 능력이 있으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속임을 당하는 천하고 어리석은 자들이라 할지라도 소홀히 여기시지 않으시고 가장 교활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감시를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어, 특별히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에서는 어, 나라와 그 안의 제도가 변혁되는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 및 주권이 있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사 혹은 통치자와 재판관 및 왕들, 제사장들, 즉 종교인들, 그리고 권력자들, 충신들, 은퇴한 관리들, 귀인들, 강한 자들에 대한 통치권, 통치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나라의 가장 강력한 자들에게서부터 권세와 위엄을 빼앗으시고 어리석게 보이도록 하심으로써 그들을 겸손하게 하실 능력이 있으시죠. 하나님은 인간의 권위와 지혜를 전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낮은 자들, 갇힌 자들을 해방시키실 권세가 있으시죠. 종교 혹은 정치 지도자들이라 할지라도 인간의 어떤 권위나 제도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이 닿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으로 전복시키시고 낮추시고 높이시는 하나님이신 거죠. 뿐만 아니라 가장 신뢰하는 조언자들까지도 침묵하게 하시고 귀족들에게 치욕을 가져오고 권력을 박탈하십니다. 나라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인간사에 하나님의 주권이 드리워지고 있고 어떤 것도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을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은 국가들 사이의 관계 속에서도 능력과 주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은 국가를 위대하게도 만드시고 또 멸망시키실 수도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시죠. 하나님은 나라를 확장하시거나 분산시킬 수 있으시고 민족과 국가의 흥망성쇠를 통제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하나님은 모든 진리와 빛의 근원이시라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숨겨진 진리를 드러내시고 어둠 속에 감추어진 것, 감추어진 것들을 드러내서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지도자들의 지혜와 이성을 빼앗아서 그들로 하여금 방향 감각을 잃고 길을 잃게 만드실 수 있으십니다. 결국에 인간의 리더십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며 무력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인도가 없으면 인간 지도자들은 술 취한 사람처럼 방향 감각을 잃고 어둠 속에서 더듬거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 지도자들이 참된 지혜와 인도를 얻기 위해서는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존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인간의 모든 지혜, 인간의 모든 제도, 인간의 모든 권위에 대해서 주권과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지혜와 능력은 인간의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함과 완전함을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그분은 주권이 있으심으로 인간의 노력이나 시도가 하나님 앞에서는 무력하고 무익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떻다는 것인가요? 예, 인간의 지혜와 노력이 하나님의 뜻과 주권 앞에서는 무력하고 무의미하다는 것은 어, 결국에 욥의 친구들의 견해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어, 친구들은 고통이란 언제나 개인의 개인적인 잘못의 결과라고 주장해왔죠. 그런데 욥은 인간의 이해와 통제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행동이 있다는 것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권을 가지고 인간의 노력이나 인간의 행동을 넘어서는 그런 행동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욥은 그의 친구들이 고통과 하나님의 응보적인 정의에 관한 단순한 설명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 대신에 하나님의 의지에 그 불가해하고 주권적인 본질이 있음을 지적함으로써 인간의 일들이 단순한 원리로만 설명될 수 없는 너무나 깊고 복잡한 것임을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욥은 자신의 고통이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쉽게 이해할 수 없는 것이지만 더 큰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일 수 있다는 것을 설득적으로 제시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지혜와 능력이 무한하신 하나님, 만사의 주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쉽게 이해할 수 없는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찬송가 이십 장입니다.